김정원님, 무주열반이 무슨 뜻인가요? 없을 무자에 머무를 주자, 열반에 이렇게, 예. 네. 소승에 비해서 소승은 열반을 지향하잖아요. 열반에. 이게 무주가 아니라 주열반이죠. 말하자면 무 떼버리고 하면은 열반에 들어 앉으려고 하는 게, 그래서 이번 생의 마침과 더불어 이제 함께 그대로 해탈해버리겠다. 다시는 안 태어나겠다. 이게 이제 초기 불교의 가르침, 그 석가모니의 가르침이었고, 그 따르는 제자분들이 추구했죠. 예. 참나에 안주해서 열반에 들어서 다시는 안 태어나기를. 근데 이제 대승 와가지고 뭐였지? 그러니까 그분들은 초기 불교의 분들은 바깥 세계를 저주하고 나오지 말아야 될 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바깥 세계 접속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게 12연기로 보더라도 애착이 생기고 뭐 이렇게, 예, 하는 바 생겨서 또 다른 윤회를 낳아버렸다. 예. 그래서 생로병사를 다시 겪는다. 예. 이런 가르침이었다면은, 그러니까 그 유를 끊어버리면은, 그래서 열반에 들어앉아버리면은 유가 끊어지면서 우리는 다음 생을 안 받게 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열반을 지향하자 이거였는데, 이 현상계를 참나의 나툼으로 보지 않아요. 예. 아공까지만 인가하고 법공은 인가하지 않습니다. 대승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법공은. 오온이 개공이다. 오온이 석가모니가 저주하고 악의 것이라고 했던, 예, 악마의 것이거나 악마 그 망 파순의 것이거나 악의 것이라고 이렇게 윤회를 낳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접속을 하지 말아라고 했던 그 세계가 오온이 사실은 공성의 나툼이었어. 참나의 작용이었어. 법공을 이제 인가하다 보니까 뭐야, 열반과 열반의 작용만이 있네. 참나와 참나의 작용, 공성과 공성의 나툼, 이것만 있네라는 걸 알아버리니까, 그렇게 초기불교에서 이렇게 열반에 안주하려고 그렇게 당연히 참나는 참나 알고 들어앉는 건 맞는데 열반만 애지중지하고 현상계를 이렇게, 예, 뭔가 접속하면은 안 될 것 같이 바라보는 그 어떤 시각, 예, 그런 깨달음에서 이제는 뭐 법공을 인가해 버리면은 바깥 세계를 거부할 게 없잖아요. 그냥 참나의 작용이야. 바깥 세계는. 본체는 참나이고 현상계는 참나의 작용이야. 이제는 열반에 들어앉으려고 그렇게 뭐 이렇게, 예, 막 이렇게 악착같이 그럴 필요가 없었네라는 거 알아보니까 무주열반, 열반의 그 모든 게 참나와 참나의 작용인데 굳이 열반에만 들어앉으려고 그렇게 막 사람들을 피하고 멀리 숲속으로 들어가고 그렇게 이럴 필요가 없어졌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말이죠. 무주열반. 대승 가서 나온 말이죠. 초기불교에 있는 말은 아니고 무주열반은 법공을 깨달았을 때, 참나와 참나의 작용으로 현상계를 봤을 때 이제 열반에만 들어앉으려고 그 난리 필 필요가 없겠네. 뭐 대중을 피하고 사람을 피하고 이렇게 밥 먹을 때만 잠깐 와서 그 탁발하고 가고 이럴 필요가 없겠네. 그러니까 이제 그 대승불교를 그 어떤 지향하는 중국이나 한국, 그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돌아다닐 여지가 생긴 거죠. 산하 대지가 다 참나의 작용인데 어디를 피하고 뭐 이렇게 어디 숲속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예, 사람들을 피해서 심산유곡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앉아서 죽을 날만 기다렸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다. 이 현상계 그대로 참나의 작용이다. 이런 거죠, 무주열반. 그래야 우리가 지금 말하는 대승 보살도도 합니다. 소승불교에서는 뭐 큰일 나는 줄 알아요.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러면. <laughs> 그러잖아요. 윤회를 낳기 때문에 이번 생에 지향하는 게 열반 깨쳐가지고 거기에 들어앉아서 다시는 오지 말자. 이게 깨달음이었는데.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무주열반. 열반에 집착하지 않게 됐다. 열반에만 집착하지 않게 됐다. 당연히 뭐 소승이 틀렸다고 봐야죠. 아니 사람이 태어났는데 나와 세계가 하늘이 나한테 주어준 거지 내가 만든 겁니까, 사실은. 그러면은 이게 어떤 구조로 이렇게 뭐 하라고 이렇게 나를 내보냈나, 개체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탐구하는 게 맞지. 자꾸 아, 나오지 말걸. 엄마 뱃속에서 나왔는데 나오지 말걸. 나 현상계 싫어. 아, 이렇게 안 태어날래. 거부하고 자꾸 들어가려고 하는 게 그게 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깨달았는데도 그래요. 그게 그 깨달음 이후에 열반을 증득한 이후에 어떤 가르침이 들어가느냐 따라서 이렇게 그 다음 또 삶이 달라집니다. 인도인들은 그런 사유를 해요. 그걸 따를 것이냐. 한때 인도 철학 막 좋아가지고 아, 뭔가 저기에는 뭐가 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막 송장을 태우고 갠지스강 근처에서 송장을 태우고 물에 떠나 보내고 막 이런 걸 보면서 뭔가 막 그 초탈한 뭐 그런 경지 같고 막 했지만은 땅에 묻는 게 맞죠. 그게 뭐가 좋겠습니까? 한쪽에 시체 태우고 있고 우리 같이 화장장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화장터 만들어서 이렇게 태우고 갈아서 이렇게 납골당에 모시거나 수목장 이렇게 수목에다 뿌리거나 현대에 맞게 해야죠. 뭐 이렇게 막 그런 걸 막 좋아 보이던 때가 있었는데 인도에 쫓아가고 막 그런 고생을 사서 해야겠다고 뭐 남성 여성 뭐 많이들 갔습니다. 거기 인도 철학에 심취하신 분들. 그렇지만은 단연코 말하건대, 예. 뭔가 좀 그 소승 철학이지. <clears throat> 제대로 깨친 게 아니라서 그러고 있는 거지. 그들은 그걸 좋아해요. 그러니까는 그것도 뭐 어쩔 수 없죠.